누군가의 집을 방문을 하면요. 아, 이 작품 한번 볼래? 이런 기법으로 이런 작가가 한 거야. 이야기의 시작이 되더라고요. 뭐 작품을 팔고 어디 떠나는 사람이 아니고 계속해서 책임을 져야 되는 의무?
안녕하십니까. 자신만의 길을 개척해 나가는 사람들의 이야기 오프로드 워커 전영산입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따뜻하게 입으시고 오늘 이런 추운 날씨를 따뜻하게 녹여주실 우리 대표님을 모셨는데요. 여의도에서 갤러리 샵을 운영하고 계시는 이혜숙 대표님을 모시고 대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대표님.
네, 반갑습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금융의 중심지 여의도에서 갤러리를 운영하고 있는 어, 아트 살롱 드 아씨 갤러리 대표 이혜숙이라고 합니다.
음.
많은 분들이 좀 어, 물으시는 게 어떻게 그 여의도의 금융의 중심가에 이렇게 나홀로 예, 갤러리를 오픈하게 됐냐는 질문 참 많이 받는데요.
오, 저도 되게 궁금했어요. 예. 음.
프랑스의 삼 대 미술관, 루브르, 오르세, 그리고 퐁피두 미술관, 현대미술관, 퐁피두 미술관이 있습니다.
음. 네.
근데 그 퐁피두 미술관 분관이 이천이십육 년 오월에 그 육삼 빌딩에 분점이 예, 들어옵니다. 그래서 저도 여의도로 가야 되겠다. 퐁피두 미술관이 오는 여의도에서 정말 나도 한번 어, 시작해봐야 되겠다.
음. 음.
조금 무모하기도 했습니다.
아, 일단 이게 예술을 잘 몰라도 프랑스는 예술이 특별하다라는 건 알잖아요.
아, 그렇죠. 특별합니다.
네, 저처럼 예술을 모르는 사람들도 되게 관심을 가지게 되는, 예, 혹시 프랑스 이런 작가가 있다라는 걸 좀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예. 세계대전 이후로 그 미술의 그 방향이 그 미국 쪽으로 사실은 많이 넘어가서 뉴욕, 어, 모마 미술관 뉴욕이 현대 미술의 어떤 중심을 이루는 그런 분위기가 많이 형성은 됐지만 미술사의 어떤 역사들을 이어가는 그러한 뿌리들이 프랑스에 있고 또 그 흘러나오는 예술적인 감성은 아무리 뭐 또 현대 미술이 어 저쪽에 있다고 하더라도 프랑스가 가지고 있는 뿌리 역사는 예, 간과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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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래서 대표님께서 이제 프랑스 그런 작가의 커넥션도 있으시고 좀 유명한 작가 한 분 정도 이렇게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음. 네. 아, 지금 현재 전시 중인 미셸 또빵 천구백사십육 년생이시고요.
음, 어, 미셸 또빵. 음, 오,
그리고 지금 저희가 바스티앙이라는 또 삼십 대 작가, 우리가 올 이월 달에 이제 한번 전시를 했던 그 젊은 신진 작가인데요.
음, 음, 네, 음,
또 열심히 또 활동하고 있는 그러한 작가들, 그리고 판화 작업을 하고 있는 에르만 교수님, 그 분들 작업이 지금 현재 저희 갤러리에 십이월 달에 전시가 진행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아, 네. 아, 십이월 일정에 맞춰서 저도 한번 방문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예, 꼭 방문해 주시면 영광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저희는 계속적으로 프랑스에서 활동하고 있는 그 재벌 작가, 한국 작가들, 어, 작품을 이제 또 여기서 소개, 대중들에게 소개하는 그러한 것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예.
음, 어떻게 보면 정말 아트 큐레이터 같은, 예, 음, 음, 음,
제가 너무 그분들의 작업에서 나오는 어떤 진중함, 그리고 어떤 시류에 휩쓸리지 않고 오직 나의 길을 가고 있는 그러한 어떤, 어, 장인 정신, 이러한 것들에 제가 매료가 돼서 그분들 전시를 이렇게 계속 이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어, 그러시구나.
네.
아트 살롱 드 아씨, 그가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떤 의미가 있는 건가요?
그래서 네, 그 사실은 저의 이름의 이니셜 H가 어, 프랑스 불어로는 아쉬라고 읽거든요.
음. 아, 그러시구나.
그런데 예, 뭐 또 우리 예, 저의 이름의 이니셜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 작가들과 그 저의 어떤 그 히스토리 것들을 이제 만들어가는 또 곳이다 해서 그 히스토리의 어떤 또 약자기도 하고요.
혜숙 대표님의 이제, 예. 음.
그 아쉬가 그대로 가지고 올래니 프랑스에서는 아쉬 하면은 바로 이해가 되는데, 저희도 이제 그 한글에도 어, 누구누구 아씨, 별당 아씨 하는 그 부인을 좀 이렇게, 어, 존칭해서 부르는 그 이름이기도 하고, 예, 예, 그렇죠.
음. 음. 맞아요. 네네. 네. 아씨, 뭐 아가씨 이렇게 많이 표현하시죠.
그러기도 하고, 살롱이라는 것이, 어, 프랑스의 십칠 세기에 그 귀족의 어떤 그 부인이 자신의 집의 거실을 오픈을 해서, 어, 문화와 예술을 같이 이야기 나누고 공유하던 그러한 살롱의 역사가 그렇게 이어지거든요.
음. 아. 아, 그게 살롱이라는 의미 자체가 프랑스에서부터 이렇게 시작이 된 거네요.
그래서 예, 맞, 예, 맞습니다. 살롱이 많은 어떤 예술을 사랑하는 분들이 그 살롱에서 이제 서로 예술을 공유하던 그러한 어떤 전통적인 의미를 현대적으로 지금 해석해서 예, 개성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어. 아, 이해했습니다.
그래서 예, 아트 살롱 드 아씨 갤러리가 됐고요.
아, 너무 좋은 의미네요.
어, <laughs> 예, 감사합니다.
음.
저희 갤러리에서는 작가들을 어, 또 초대해서 어떤 또 주제에 맞춰서, 어, 기획 전시와 함께 또 전시 연계 프로그램으로, 어, 뭐 아티스트 토크라든지, 그리고, 어, 작가가 걸어왔던 어떤 히스토리라든지, 그리고 작업에 대한 이야기, 어, 그러한 것들을 이제 서로 얘기를 나누기도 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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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많은 영역과의 융합, 그래서, 어, 예술과 퍼포먼스, 예술과 어떤 뭐 국악, 그리고 예술과 음악, 그리고 예술과 패션, 그리고 예술과 와인, 어, 예술과 그리고 어떤 티, 어, 티 수업, 예, 예, 콜라보해서 많은 이제 클래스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오. 어. 뭔가 그렇게 이제 콜라보레이션으로 많이 이렇게, 음.
예.
아우, 또 우리 시청자분들도 그 클래스에 대해서 되게 궁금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예. 그 저희가 매달 이제 그런 행사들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매달? 네.
그래서 저희 뭐 에스엔에스나 홈페이지를 통해서 그달에 어떤 어, 전시와 함께 어, 같이 이제 연계하는 어떤 프로그램들이 있는지를 좀 관심을 가져봐 주시면 좋겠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저희가 그 프로그램을 또 이렇게 개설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는 어, 사실 우리 주변에 지금 한국의 위상이 사실 굉장히 많이 세계적으로 높아졌잖아요.
음. 음. 아, 너무 유명.
그래서 맞습니다.
케이팝, 뭐 K-아트, 뭐, 네.
예. 그래서 어, 세계적인 art fair, 프리즈 아트 페어가 매년 어, 가을에 이제 한국에서 열리고 있고, 그리고 세계적인 미술관, 퐁피두 미술관이 바로 우리 동네에 들어오는 거잖아요.
음. 음.
그런데 어, 그것을 알지 못해서, 그리고 또 어, 인포메이션이 없어서 그거를 누리지 못하는 게 좀 저 입장에서는 너무 안타까운 것 같아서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냥 일반 시민들을 대상으로 어, 정말 아트는 어, 우리 주변에 정말 어, 많이 있거든요.
아, 이런 거다. 예, 예.
그래서 그것을 어, 바라보는 눈, 그리고 어떤 조그마한 정보가 있으면 훨씬 많은 아트 라이프를 누릴 수 있겠다는 그러한 어떤 취지에서 일반 시민들을 대상으로 개설을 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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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아주 많은 분들이 호응해 주셔서 또 제차, 어, 삼 차를 많이 또 요청을 하시고 있으십니다.
아우. 네.
네.
그 이제 서비스에 대해서 주- 구체적으로 많이 들었지만 대표님의 그런 이제 이전에 하셨던 일들이 어떤 게 있으실까 되게 궁금하거든요.
네. 아, 예.
예.
사실은 제가 이제 불어불문학을 전공을 대학 때 해서요.
음,
늘 프랑스 파리를 사실 꿈꿨습니다. 그런데 그게 현실적으로 잘 매칭이 안 돼서 이렇게 좀, 음, 잊혀졌던 꿈으로 있었던 부분이고, 그리고 이제 오랜 기간 동안 유아 영어 교육 사업에 종사를 했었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 어떻게 보면 그 비즈니스, 그 교육 비즈니스를 진행을 하고 있었는데, 어, 그러한 것들이 사실은 이제 이천십구 년도에 이제 남편의 이제 일 때문에 프랑스로 가게 되는 그러한 좀 계기가 있었습니다.
아, 음. 아, 정말 우연이지만 정말 예.
우연히는, 예, 우연 같은 필연 같은 거죠. 그래서 이제 가게 되면서 이제 유아 영어 교육 사업은 이제 좀 접게 됐는데, 제가 이제 사실은 프랑스 파리에서도 전시를 했었거든요.
네. 접게 되셨고, 음,
그 졸업할 무렵에 이제 전시를 하면서 느낀 건 뭐냐면, 교육 비즈니스와 또 이제 컨텐츠가 예술이라는 다른 차이점은 있지만 공통적인 부분이 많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어, 말하자면 프로모션을 해야 그 컨텐츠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어, 고객들이나 컬렉터를 위해서 이제 프로모션을 해야 되는 부분은 예, 예, 컨텐츠 네네.
어, 어떤 공통적인 부분이 있을까요? 아, 그렇죠. 컨텐츠가 있는데 그거를 이제 프로모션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예.
예, 그런 부분은 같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이전에 영어 교육 사업을 할 때도 어, 유치원이나 어린이집 관계자들 또 교육장들님들을 모시고 또 이제 교육 컨퍼런스를 열었다든지 그런 곳들은 어, 제가 그 갤러리를 운영하고 또 파리에서 어떤 전시 기획을 할 때 굉장히 많은 그 공통점이 있었기 때문에 어, 처음이었지만 처음 같지 않은 굉장히 프로페셔널하게 이제 프랑스에서 그 전시를 어, 할 수 있었습니다.
음. 아, 그런 연계성이 있네요. 예. 음, 음.
그리고 파리에서 했던 그 전시가 굉장히 좀 성공적으로 이루어졌고요.
아, 예.
해보니 너무 너무 재밌고 너무 제가 잘할 수 있는 거라는 확신이 들어서 아, 기회가 된다면 한국에 가서도 이 계통의 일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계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음. 그리고 가장 어떤 원론적인 motivation은 어, 너무나 그 치열하게 자신의 어, 어려운 상황에서도 자신의 어떤 작품 세계를 어, 이루어가고 고군분투하고 계시는 작가님들이 너무 많으시더라고요.
음,
근데 그분들이 작품 활동도 하면서 자기 자신을 프로모션해서 대중들과 가까이 가는 또 그런 일들은 또 조금 이제 쉽지가 않아서 저분들을 좀 도와드리는 방법이 없을까라고 생각했던 것이 사실은 가장 큰 motivation이라고 하겠습니다.
음, 음. 쉽지 않죠. 예, 예. 음. 아, 어떻게 보면 도와주고 싶다는 기버의 마음으로 시작을 해서 지금의 갤러리까지 전시를 할 수 있게 됐던, 어, 너무 선한 영, 영향력 아닙니까?
예, 예, 맞습니다. 예, 네, 예. 그래도 예, 그래서 많은 또 프랑스에 계시는 또 작가님들이 어, 아트 살롱 드 아씨를 굉장히 응원하고 계시고 굉장히 많이 예, 좋아하시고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아, 어, 대표님, 제가 또 궁금한 점이 있는데, 물론 이제 저희가 미술 작품이 좋다라는 것도 정말 잘 알고 있지만, 어, 우리가 왜 이 작품을 사야 될까에 대해서 궁금해하고, 어, 거기에 대해서 이제 물음표가 있을 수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좀 말씀을 주실 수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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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즘 예술에 대한 관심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어, 음,
어떤 그 해외에 정말 어떤 좋은 전시가 있을 때 오픈런을 한다든지 정말 굉장히 그 예술을 향유하려는 그 어떤 층이 굉장히 넓고 많거든요.
음, 음, 예전보다는 많이 낮아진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런데 아, 그것도 사실은 굉장히 좋은 예술을 어, 정말 감상하고 그리고 향유하는 어, 너무나 좋은 방법인데 거기서 한 발자국 더 간다면은 어, 어떤 작가의 어떤 그 정말 하나밖에 없는 그 창작물을 나의 어떤 공간에 가지고 온다라는 거는 정말 예술을 정말 내 안에 어떤 내 공간으로 들여오는 정말 가장 적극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음, 음, 음. 그 방에서 매일 사는 공간에 예술 작품이 하나가 전시가 되는 것만으로도 분위기가 바뀔 수 있고 그걸 통해서 뭔가 느낄 수 있다.
예. 아우, 그리고 제가 이거는 프랑스에서 예, 같이 이제 경험한 건데, 누군가의 집을 이렇게 방문을 하면요, 처음에 뭐 너가 몇 살이야, 뭐 직업이 뭐야 이런 것들보다는 아, 이 작품 한번 볼래?
음, 그렇죠. 기본적인 인적사항을.
이 작품은 어, 대학생의 어떤 졸업작품전에서 산 건데 이 작품은 이런 기법으로 이런 작가가 한 거야.
오, 야, 어.
이야기의 시작이 되더라고요.
스토리텔링을 하면서 뭔가 이 분위기 자체를 다르게 만들 수 있는.
예, 예, 예. 그리고 그거는 가격대도 사실 너무나 다양하고 나의 어떤 그 예산에 맞는 작품이 있습니다, 분명히.
네네. 음, 음,
그리고 어떤 갤러리스트라든지 또 어떤 전문가한테 이제 이런 이런 가격대에서 어떤 좀 작품을 좀 생각한다라고 하면은 예, 거기에 맞는 작품을 얼마든지 추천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음. 아, 맞아요.
어떤 분은 먹는 거에 굉장히 돈을 쓰실 수도 있고, 어떤 분은 또 여행 가는 일에 쓰실 수가 있는데, 어떤 분은 어, 작가의 작품을 나의 공간에 가지고 와서 어, 계속적으로 그 어, 영감을 받으시고 또 그 작가를 후원하는 예, 그러한 어떤 인구들이 좀 늘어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합니다.
음, 음, 그렇죠. 네. 음, 음. 네, 들어보니까 요새 시대가 소비를 통해서 자신을 또 표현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네. 음, 그렇죠.
예, 그런 생각이 들었고, 어, 그리고 제가 또 궁금한 부분들이 있었는데, 구매를 하게 되면 또 되팔 수도 있는 부분들이 생길 수도 있고, 되팔게 되면 또 가격적인 부분들이 계속 유지가 되는 건가요?
음, 음.
아니면 좀 떨어질 수가 있는 건가요?
아, 그게 참 좀 어려운 부분이기는 한데요.
음, 예,
어떤 작품을 사면 오를까요? 하는 질문들을 받는데, 사실은 그게 어, 굉장히 이제 관심사이기는 할 텐데, 어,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기도 하고, 사실은 좀 어려운 부분이기도 한데, 나한테 영감을 주는 어, 내가 좋아하는 그림을 먼저 어, 구매의 일 순위로 예, 두는 거를 일단은 좀 추천을 드리고요.
예, 음, 음. 음, 음, 음.
그 다음에는 이 작가가 어, 어떠한 어, 어, 그 작업의 과정을 거쳐왔는지, 그리고 이 작가가 계속해서 앞으로도 작업을 할 수 있는 작가인지를 따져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네네. 어, 아, 대표님이 말씀하시는 건 어떤 작품을 뭐 이렇게 선택하는지에 대해서도 해설이 가능하시다는 말씀이신 거죠?
근데 예, 그래서 그 어떤 작가의 이력, 그리고 앞, 어, 현재 어, 활동하고 있는 어떠한 범주, 그리고 앞으로의 어, 작업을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 이런 것들을 따져본 이후에, 그리고 이 작가의 어떤 독창적인 것, 고유한 그 작가만의 아이덴티티가 있는지, 그거를 또, 어, 따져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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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 작가의, 어, 작품들이 또 어떤 미술관이라든지 또 어떤 그런 곳에서 또 전시가 가능한지 이런 것들을 따져보다 보면 어, 그 작가의 그러한 어떤 선택 끝에 구매하시면 그 작품은 잘 떨어지진 않습니다.
음. 음. 네네.
단기적인 차액으로, 어, 몇 년, 어, 가지고 있다가 되팔 때 돈이 돼.
음.
이거는 미술 정말 작품을 구매하는데 가장 조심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듣는 도중에 좀 생각을 했던 거는 대표님이 그냥 물- 이런 그 그림에 대해서 파는 거에 집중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정말 이 작품의 작가가 어떤 부분에 대해서 큐레이터를 해주시면서 컬렉터 입장에서는 그게 되게 어, 와닿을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저는 이제 작품을 뭐 이번 시즌, 이번 한 달에 뭐 작품을 팔고 어디 떠나는 사람이 아니고 그 작품, 그 작가에 대해서 계속해서 책임을, 어, 또 져야 되는 그러한 어떤 또 의무, 사명감을 또 가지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예.
너무 멋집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이제 다음 질문 좀 넘어가려고 하는데, 대표님도 이제 이천이십삼 년에 이렇게 개관을 하시고 나서 또 어려웠던 점들도 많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랬을 때 좀 어떻게 또 극복을 하셨는지도 좀 궁금합니다.
어, 사실 좀 작년 연말, 예, 뭐 좀 또 우리 국가적으로 좀 어려운 일이 있었잖아요.
음, 아, 예, 네.
네, 그런 일들이 문화예술계에도 굉장히 좀 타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제가 그 기획 전시를 해외에서 작가를 모시고 와서 어떤 기획 전시를 하는데 뭔가 굉장히 침울하고 좀 이런 분위기가 되다 보니까 사실은 갤러리에 작품을 보러 오시라는 얘기를 초대장을 보내기도 조금 힘든 그런 상황이 있었고요.
아, 음, 아, 되게 힘들었어요. 그 시기에. 예. 음, 음,
그리고 이제 워낙 위축되다 보니까 이 문화예술을 좀 향유해야 되는 거에 대해서 얼어붙어 있는 그러한 이제 분위기가 좀 있는 것 같았습니다.
음, 음. 그, 그랬었죠. 그, 예, 예.
예, 예. 그래서 오히려 저는, 어, 그 기간을, 어, 더 이제 갤러리에 앉아서 정말 또 오시는 분들을 기다릴 게 아니라 좀 적극적으로 이제 좀 사람들을 만나고 또 바깥에 있는 이제 컬렉터들을 좀 만나자 하는 생각으로 많은 사람들을 또 마-, 만나고 또 더 많은 전시 기획을 하고 더 많은 행사를 하면서 오히려 좀 어려운 시기를 조금 더 적극적으로 활발히 했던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 위기가 어떻게 보면 대표님한테는 기회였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오히려 힘들었다라고 그냥 자책하거나 그 상황에 대해서 모면하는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이렇게 아, 그래서 이렇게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지금 또 비즈니스를 또 한 단계 업그레이드를 하고 계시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네. 예. 음. 네. 예.
아, 그리고 대표님, 어, 저는 좀 그런 흔한 오해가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예술을 하게 되면 사실 좀 뭐 돈 많은 사람들이나 아니 예술에 조예가 있으신 분들이 예술 작품을 산다라고 편견이 있을 수가 있, 있잖아요.
네.
그거에 대해서 대표님 좀 해주실 말씀이 있으실까요?
저는 사실 처음에 갤러리를 오픈할 때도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먼저 아트에 대해서 어, 정말 알리고 어, 작가들을 알리고 그 예술의 전도사가 된다라는 그러한 생각을 해서 그런지 어, 그렇게 자금력이 뭐 많은 사람도 살 수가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이 오히려 구매를 하는 경우도 저는 많이 봅니다.
음, 음,
그래서 어, 어떤 나의 어떤 비즈니스 정말 고객한테 좀 뜻깊은 선물을 하시고 싶어하는 그러한 분들 어, 께서 또 이제 어, 뭐 가격대라든지 뭐 이렇게 제시를 하시면 거기에 이제 좀 맞춤해서 좀 제시해 드리면은 선물을 받으신 분도 굉장히 만족하시고, 그래서 고객의 어떤 니보, 어, 수준에 맞춰서 어, 제시해 드리고 또 최대한의 어떤 만족감, 어, 기쁨을 드리는 게 저의 하는 일 중에 굉장히 큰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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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너무 멋집니다, 대표님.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네. 대표님의 오 년 후 비전이 굉장히 궁금합니다.
네. 예, 저는 이 보람된 일을 지속적으로 뭐 꼭 오 년이 아니더라도요.
음,
일 년 뒤에, 이 년 뒤에, 삼 년 뒤에 계속적으로 어, 정말 변치 않고 어, 그것들을 하면서 어, 그리고 어렵게 정말 또 작업하고 정말 또, 어, 고군분투하는 그 작가님들에게 어, 뭔가 희망이 되고, 어, 가능성을 드릴 수 있는 그러한 갤러리스트로 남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아, 네. 그 꿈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저도 꼭 응원하겠습니다.
예. 예. 아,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트, 예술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그 예술을 알아보는 나의 어떤 눈을, 어, 계속해서 심미안을, 어, 개발시키기 위해서 많은 전시회도 가시고요. 또 많은 작가에게도 관심 가져주셔서 정말 또, 어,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어, 예술로 인해서 좀 더 창의적이고 좀 더 영감 넘치는 그러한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아트는 바로 여러분들, 어, 바로 앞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 아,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도 이혜숙 대표님의 이런 그 미술 예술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어, 예술의 그런 견문이 좀 넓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지금까지 감성 큐레이터 이혜숙 대표님을 모시고 대화 나눠봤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